여행사 업무의 수많은 고민, 어딩에서 해결하세요. 호텔마켓 편. 호텔마켓, B2B 호텔. 전 세계 원하는 호텔을 검색 후 실시간 예약을 해보세요. 예약된 호텔은 여행 상품으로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요. 호텔마켓, B2C 호텔. 우리 여행사에 노출하고 싶은 호텔을 검색 후 담아보세요. OTA 서비스 연동 이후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해요. 고객은 우리 여행사에서 최대 30% 할인가로 예약하고 자동화 시스템으로 별도 안내가 필요 없어요. B2B 호텔마켓을 사용하는 여행사의 리뷰. 여행사 홈페이지에서 예약한 B2C 여행객의 리뷰. 호텔마켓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어딩에 문의하세요. 어딩.